풀리는 저주라? 마녀 만나가지고 개구리탱이로 만들었는데 둘이 뽀뽀를 해가지고 얼빠 네. 사랑한다며! 뭐, 뭐, 강, 강제로 부벼봐. 음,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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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스토리텔러. 어, 스포를 하였니? 얄짤없단다. 조금의 스포도 용서하지 않지. 삐삐 스포 경찰! 이것은 이야기를 스스로 엮는 책. 이 책의 마지막에는 왕관이 있습니다. 그 왕관은 최고의 작가들만이 가질 수 있습니다. 음, 그럼 내가 가질 수 있겠군. 각 페이지에 적혀있는 건 단락뿐. 당신의 손으로 이 책을 재미있는 이야기로 채워주세요. 이 책을 완성하고 왕관을 쓸 자격이 있는 작가임을 증명해보세요. 외로웠지만 사랑을 찾아 행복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아담. 제목에 걸맞은 이야기를 만들어보세요. 이거 스티커를 넣는 건가? 뭐 이렇게 외롭고 어 뭐 뭐야! 나뭇잎을 입고 있네. 치유되는 시련의 아픔? 어, 어렵다. 인물이 엄청 많아졌어. 에드거, 레노라, 버나드, 이소벨. 일단 인물부터 파악해보자고요. 이소벨은 약간 악한 사람인가 봐. 그러면은 이거 그게 정석 아니냐? 레노라를 좋아하는 이제 메인 남주와 서브 남주와 이제 그것을 이제 이간질하려는 영악한 라이벌 여자, 이거가 정석 아닌가? 아, 근데 치유되는 시련의 아픔이구나. 결혼하고 죽고 <laughs> 다시 결혼해. 음, 누구랑 누구랑 사귈까? 아, 케미 좀 볼까? 얘는 약간 역마살 꼈을 것 같은데? 광대 옷 입고 있고. 이 사람 볼까? 어! 헐! 사랑엔 성별이 없다! 나의 편협한 고정관념을 깨부쉈다! 비엘됐다! <laughs> 비엘됐다! 누가 죽을까? 얘가 연하남인 것 같으니까는 에드거를 죽이자. 어떡한 불쌍한 버나드. 근데 사실 버나드는 여자도 가능했던 것임. 양성애자였음. 그럴 수가 있죠? 기적 같은 재회. 잠깐만, 이거도 여자끼리 그거야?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한 에드거. 헉. 이거 아니야? 근데 너무 슬퍼. 결혼식장에서 혼자 서있다가 냅다 죽어버렸잖아. <laughs> 근데 이거 아니야? 아니, 나 완전 천재 스토리텔링이었는데 왜 안 깨지지? <laughs> 괜히 놀래켰잖아. 미안해. 에드거 한마디 사랑도 못 받는데 괜히 귀신으로 놀래켜가지고 미안해. 그냥 계속 내내 혼자 <laughs> 서있다가 죽나? <laughs> 얼마나 서 있던 거야? 그래서 얼마나 서 있다가 죽은 거야? 아니 이게 정답이 아니면은 뭐가 정답인데?
넌 사랑받을 자격이 없단다, 에드.
아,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아, 거절당하는 게 된다. 그러면 죽여. 뭐 누구에게도니까는 얘한테도 까이게 하자. 그러고 얘랑 얘랑 이렇게 재혼하는데 얘한테도 까요. 아 근데 애들가 너무 너무 잖아. 한 명만 우직하게 봐야지. 그냥 여자들 남자는 그냥 다 한 명씩 찔러보면서 야 아무나 좋으니까 사귀려고 하는 니는 그 안 되겠다 야. 자신의 배우자로부터의 거절. 결혼하고 죽었는데 다른 애랑 쏠랑 결혼해버리고 부활했는데 이미 거절당한. 머쓱해서 다시 관짝 들어가. 그럼 너무 불쌍하니까 그냥 네 인생 살아. 여자는 또 많아. 남자도 또 많고. 힘내 에드거 이 자식. 힘내라. 사별의 아픔을 겪은 두 사람이 재결합하다. 삐용 삐용 추측 스포경찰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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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측 스포경찰 삐용 삐용. 독약을 마시고 자살하는 레모나. 뭔 개소리야. 레모나라는 사람이 없잖아. 갑자기 씨 비타민 바이럴 뭔데? 레모나에 대한 오타겠다? 독약을 마시고 자살. 그냥 에? 왜 안 먹어? 먹어. 너냐 사실? 너냐? 먹어. 먹을 그 이유가 필요한가 봐. 슬퍼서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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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적인 이야기야. 게다가 네 이름은 레모나도 아니란 말이야. 다른 인물들이 나왔다. 이제 아침 드라마 끝났다. 풀리는 저주. 옛날에 마녀가 살어요. 마녀 만나가지고 개굴탱이로 만들었는데 둘이 뽀뽀를 해가지고 으아 역겨워 안 할래. 해야 된다고 이 자식아. 아니 가리네? 그러면 이렇게 아니 가리네? 넌 뭐 이렇게 가려대. 네가 그따위로 하면 동화속 왕자님이 될 수가 없지. 너 진짜 건방진 애로구나. 너 이렇게 할머니든 개구리든 뽀뽀를 해야지 너 미녀를 얻을 수 있는 거야. 뭐, 강, 강제로 부려봐. 우, 음, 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 풀리는 저주라? 아, 둘이 먼저 사랑에 빠지게 해야 되는가 봐.
얼빠네. 사랑한다며! 사랑한댔잖아, 니가. 사실 둘의 결혼 생활이 저주였어요. 그래서 백설이는 마녀에게 차라리 개구리로 만들어달라고 해버린답니다. 그렇게 백설이는 저주 같은 결혼 생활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었어요. 이런 이야기는 어떻니? 왕자가 째까니의 저주를 풀다. 그럼 왕자랑 째까니랑 키스를 시켜야 돼? 옛날 옛날에 마녀가 째까니를 개구리로 변하게 했어요. 째까니를 발견한 왕자는 음 내가 째까니였는데 그게 뭐 어쩌라고 하는 표정인데요. 그래서 설득을 하려다가 <laughs> 왕자도 변해버렸어요. 그래서 마녀와 백설이가 입맞춤을 했답니다. 아, 안 했답니다 사실. 어떻게 불러야 되지? 입맞춤을 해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에이 줘라 그냥 좀. 한 번만 해줘라. 달냐? 한 번만 해줘라 진짜. 그러면 이렇게 해보자. 삼고초려 메타. 네가 째까니가 세 번 구해야 하는데 네가 그래도 거절을 하겠어? 이런 개 도도하고 콧대도 끼 사트. 아, 나 진짜. 좀 받아줘라. 그냥 만나면 봐봐. 만나면 막상 잘 맞을 수도 있잖아. 니 좋다는 남자가 그렇게 흔하지 않아, 왕자야. 너무 눈이 높은 것 같은데. 어, 진짜 문제가 많네? 집사의 광란. 캐시어. 칵테일에 올리브 던져놓은 거나 가지고 와. 개띠껍군. 여긴 사 대 보험도 안 된단 말이야. 죽어라 탕! 근데 무고한 사람을 죽이니까 광란인 거지. 이게 아니야? 살인범을 잡는 탐정. 옛날 옛날에 집사가 했어요. 네, 들켰어요. 어어어어! 어, 잘 숨기네. 이렇게 하면 들키겠지? 어어. 개무능해 진짜. 어, 그거 정말 좋은 의견인데? 십 분 타임아웃 될 가치가 있었어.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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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범인은 언제 나오나? 너 뭉치지? 왜 모르는 거야? 뒤에 숨기고 있잖아! 총을 이 등신 같은 탐정 바로 범인이 네 눈앞에서 총을 뒤에 숨기고 있는데 왜 못 잡는 거야? 이 무능한 자식이. 여기까지 합시다. 어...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을 들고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겠습니다. 유바 안녕.